제가 얼마 전에 룸투어 영상 올렸잖아요. 댓글에 또 화장대 투어를 요청하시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제가 쓰는 스킨케어부터 뭐 색조 제품들, 뭘 좋아하고 요즘 뭘 쓰고 뭐가 있는지 소개할 겁니다. 그럴 겁니다. 여기는 이제 화장실인데요. 여기에서 스킨케어를 하기 때문에 스킨케어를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근데 지금 거실에서 동생이 자고 있어가지고 문을 닫아놔서 소리가 좀 울릴 거예요. 어, 먼저 간단하게 샤워, 여기 있는 샤워 용품들을 먼저 소개시켜드리면 이쪽은 샴푸, 두피에 쓰거나 아무튼 샴푸, 여기는 그 외의 것들. 이거는 이제 보색 샴푸고요. 보라색 샴푸여서 좀 노랗게 머리가 올라왔을 때 이거를 지금은 이제 이렇게 끝에만 흰색이에요. 그래서 노란색으로 올라오면은 얘를 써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샴푸. 다른 향까지 해서 한 두세 통 정도 쓰긴 썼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 살 때 같이 와가지고 이거 한번 써보고 좋으면 살려고 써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두피 팩. 이거는 전에 샤워 젤리 만드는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샤워 젤리인데 만들다 망해가지고 이렇게 탱글탱글한 애들은 샤워 젤리로 쓰고 안 굳는 애들이 있어요. 안 굳는 애들은 bath bomb으로 씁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건 바디워시인데 이것도 향이 궁금해서 사봤는데 다시 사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거는 다 쓴 샤워 젤리? 이 밑에 있는 거는 바디 컨디셔너라고 다린이라는 친구가 저번에 집들이 선물로 선물해줘서 쓰고 있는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바디로션 안 써도 촉촉함이 유지되고. 이거는 여성 청결제? 제가 이거 순정 라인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한 두 통째 쓰고 있고, 여기 두 개는 이제 헤어 트리트먼트인데 이거 진짜 좋아요. 워터 타입 트리트먼트인데 편하고 좋아요. 향도 되게 진하고 오래가요. 그리고 밑에는 제가 몇 년째 작업하고 있는 순식이의 요코 원장님이 선물해주신 크림팡 헤어 트리트먼트. 이거는 이제 헤어팩으로 가끔씩 써줍니다. 이것도 거의 다 썼어요. 샤워 용품은 이 정도 이렇게 쓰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두 칸이 제가 평소에 쓰는 제품들을 이렇게 넣어놨어요. 여기는 이제 스킨케어들이 다 있고, 여기 윗칸에는 잘 안 쓰는 클렌징 제품들, 이런 팩 종류들 있고 그래요. 일단은 요즘 쓰는 토너는 요건데, 요거는 제가 스킨케어 창고 서랍이 있어서 떨어지면 거기서 하나씩 꺼내 쓰는데 이걸 제가 이제 쓰기 전에 화해에서 성분 검색을 해보는데 단종됐더라고요. 저는 낮에는 토너 쓰고 그리고 앰플류, 에센스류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끝내거든요. 근데 요즘 쓰는 에센스 앰플 종류가 이렇게 두 개예요. 이거는 제가 원래도 좋아하는 아이소이의 잡티세럼. 이거는 뭐 워낙 유명해서 이거 거의 다 써가지고 새로 사야 돼요. 근데 뚜껑을 열어가지고 탈탈 털면 또 나오거든요. 조금 더 촉촉하고 뭔가 영양감이 느껴지는 거는 이거. 이건 프로폴리스 에센스예요. 원래는 여름 내내 그냥 토너 쓰고 이것만 쓰다가 추워지면서 약간 더 무거운 거 이걸 사서 쓰기 시작했어요. 요즘 제가 스킨케어를 고르는 기준은 약간 피부 결이나 피부 장벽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이 생겨가지고 그런 제품들 위주로 쓰거든요. 그래서 프로폴리스도 약간 피부 장벽에 도움되고 뭐 이지에프라든지 비타민 A 크림 약간 이런 거 위주로 쓰고 있어요. 다른 피부 고민보다도 일단 좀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거 위주로. 그래서 이제 수분감은 아예 없는데 이런 진짜 물 타입이거든요. 이런 이지에프 앰플 같은 거 그냥 왠지 이지에프는 자꾸 피부 건강에 <laughs> 좋을 것 같아서 자꾸 사게 돼요. 근데 이게 전혀 수분감이나 어떤 그 발랐다는 느낌이 전혀 없어가지고 모르겠어요. 토너 바로 다음 단계 이런 에센스나 앰플 바르기 바로 전에 그냥 추가해서 써주고 있어요. 그리고 앰플이나 에센스를 다 바르면 낮에는 이제 선크림을 거의 바르는 편이거든요. 해 떠 있을 때 일어나면 무조건. 보통은 이렇게 약간 가볍게 날아가는 앰플을 쓰면은 이것도 약간 산뜻한 편이긴 한데 이게 정량을 바르면은 되게 촉촉한 에센스 바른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약간 산뜻한 앰플 바르면은 이걸 쓰고 있고요. 촉촉한 그런 선블럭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좋아하는 거고 톤업을 하고 싶다든가 아니면 약간 산뜻하게 하고 싶을 때는 이걸 씁니다. 김에바의 선시티브 마일드 선크림. 이게 약간 톤업도 되면서 살짝 이거보다는 이게 더 약간 더 산뜻한 느낌이거든요. 선크림도 이렇게 두 가지를 그때그때 씁니다. 아, 요것도 있다. 약간 이 이지에프 앰플처럼 쓰는 건데 이거는 되게 유명한 여드름에 좋은 앰플이래요. 그래서 되게 비쌌는데 사봤거든요. 좀 큰 트러블 올라왔을 때 스킨팩처럼 이렇게 적셔서 써주기도 하고 하는데 그냥 음, 가격 대비 그냥 비싸요. 모르겠어요. 그리고 밤에는 크림을 바르는데 크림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뭐 따지고 보면 세 가지 있긴 한데 종류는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순정 라인 제가 되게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피부 전체에 바른다기보다는 빨갛게 아픈 이런 염증 생겼을 때 거기에 스파처럼 올려놓으면 저는 좀 진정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이거는 약간 그렇게 쓰고 있고 얼굴 전체에 바르는 크림으로는 얘를 씁니다.
이거는 제가 광고를 받아서 처음 써보게 된 제품인데 써보고 좋아서 광고를 진행하게 됐어요. 제가 리뉴얼 되기 전 제품을 받아서 한 통을 다 비우고 지금 한 삼 일인가 써가지고 거의 새 거 같죠? 근데 패키지가 리뉴얼되면서 간결하게 무슨 제품인지 알 수 있게 바뀌어서 나이트 트리트먼트 크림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밤에만 바르는 크림. 이거는 레티날 성분이 함유된 크림이에요. 이 크림이 약간 아까 제가 얘기했던 피부를 약간 튼튼하게 해준다든지 아니면 약간 피부 결의 문제 이런 걸 되게 잘 해결해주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막 싹 흡수돼가지고 막 그런 제형은 아닌데 저는 지성 피부고 약간 무거운 스킨케어를 싫어하는데도 이거 뭐 그렇게 막 무겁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피부가 좀 적응기를 가지고 난 다음에 이거를 좀 이제 양을 늘려가지고 사용을 해줬을 때 다음날에 막 뭔가 피부가 뽀들뽀들해지는 느낌? 보들보들해지는 느낌? 그래서 이거는 올리브영 매장에도 있다고 하니까 음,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스킨케어는 몇 단계 안 하는데 약간 골라서 쓰다 보니까 제품이 좀 여러 개예요. 여기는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이거는 포레오 유에프오 그 마스크 팩하는 거 이런 패드 껴서 쓰기도 하고 포레오 팩 쓰기도 하고 이거는 최근에 산 필링기예요. 아쿠아 워터 필링기. 저는 클렌징 제품을 많이 쓰지 않으니까 어, 그럴 때 필링 용도로만 거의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써본 지 막 그렇게 막 오래되질 않았는데 피부 겉에 올라오는 피지나 각질 고민이신 분들한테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왜 피부과에서 아쿠아 필링 받으려면 막 삼만 원, 사만 원 하잖아요. 일단 지금은 만족 중입니다. 그리고 패드는 이 포레오 팩 대신에 좀 이렇게 에센스 묻혀서 쓰려고 패드를 갖다 놨고 이거는 제가 항상 좋아하는 떨어지면 안 되는 스트라이덱스 패드. 약간 각질 정리해주는 바하 성분, 살리실산 성분 들어있는 패드예요. 그리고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되지? 스킨케어 이외의 것들이 있는데 예쁜 면도기. <laughs> 이거는 제 거 아니고요. 홍빈 건데 영국 갔을 때 이 면도기 손잡이가 너무 귀여워서 사다 줬어요. 립밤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자기 전에 바르면은 다음날 완전 립밤을 좀 자주 안 발라도 될 정도로 되게 꾸덕꾸덕하고 되게 무거운 립 마스크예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이런 튜브 타입 립밤인데 발랐을 때 번들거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여기에는 눈썹 칼, 면봉, 스패츌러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이런 길다란 잘 안 세워지는 연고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제가 요즘 모델링 팩에 빠져가지고 벌써 일 킬로그램짜리를 써가지고 두 번, 세 번째 샀어요, 이번에. 그 봉다리가 엄청 크고 좀 번거롭거든요. 많이 묻고. 그래서 이런 용기를 사가지고 덜었으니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패치들. 염증이나 이런 데 붙이는 패치고, 그리고 알코올솜도 그냥 이것저것 닦거나 뭐 이런 거 뭐 소독할 때 쓰려고 여기다가 몇 개 갖다 놓고 있고, 이게 제가 좀 좋아하는 염증에 쓰는 패치인데 이걸 제가 원래 어제 쓰려다가 <laughs> 하나 보여드리고 싶어서 안 쓰고 하나 이렇게 남겨놨어요. 이게 뒷부분, 이게 그 뭐야, 살에 붙이는 부분인데 되게 미세한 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마그네슘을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 바늘을 통해서 뭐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거라고 하는데, 그것보다는 일단 좀 하얗게 염증이 이렇게 눈에 보이게 생긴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 바늘이 짜지 않아도 살짝 찢어놔줘서 <laughs> 염증이 좀 쉽게 제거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고 해야 되나? 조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눈에 보이는 염증 같은 게 생겼을 때. 되게 비싸요, 근데. 얼마인지 기억 안 나는데 되게 비싸. 제가 씻으려고 빼는 목걸이도 있고 거울도 하나 있어요. 그리고 바로 윗칸에는 칫솔, 이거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치약이에요. 이수진 원장님이 선물해주신 거. 치과 원장님이시거든요. 이렇게 치약이 나와가지고 선물해주셔서 쓰고 있고, 제 칫솔은 이거예요. 큐라덴 칫솔. 그리고 이거는 워시오프 팩들이 세 개 있는데 이거는 뭔가 쓸 때마다 이렇게 자 타입이어서 좀 불편한 것도 있고 쓸 때마다 약간 빨갛게 울긋불긋하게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뭔가 모공 청소가 열심히 되는 것 같아서 썼는데 기분 탓인가 했는데 쓸 때마다 약간 뿔긋뿔긋 쬐끔쬐끔씩 올라와요. 그래서 제가 사본 게 이제 이것도 같은 이니스프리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자극이 확실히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고 모공 청소? 뭔가 얼굴 떼벗기는 <laughs> 그 효과가 좀 좋고 진정도 시카 클레이 마스크라 그런지 좀 되는 것 같아서 이거를 또 사볼 의향이 있습니다. 가격도 좀 싸요. 팔천 원인가 칠천 원? 그리고 가글이랑 워터픽도 있고 뒤에 이거는 클렌징 워터인데 그냥 가볍게 한번 닦아낼 때나 아니면 브러쉬 청소 이런 거 할 때 쓰고, 뒤에 있는 이것도 되게 오래된 클렌징 폼인데 되게 잘 닦여서 브러쉬 빨 때 써요. 얼굴에는 쓰면 안 됩니다. 여기 세면대에는 최대한 뭘 많이 안 놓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클렌징 제품 두 개랑, 그리고 원래 이것도 여기 없었는데 제가 이 워터 필링기를 사면서 이게 물기가 없으면 피부에 자극이 가거든요. 그래서 이걸 뿌려주면서 하려고 여기다 갖다 놨어요. 화장대에 놓으니까 저는 이런 거의 물 같은 이런 미스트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클렌징 제품 이렇게 두 개 있는 거는 이거는 저는 안 쓰고요. 사람들 왔을 때 이런 클렌징 그냥 폼이에요. 이렇게 눌러서 쓰는 거. 저는 아침에는 물 세안하고 저녁에도 물 세안을 하거나 메이크업을 지울 때나 아니면 좀 깨끗이 씻고 싶을 때는 오일만 써요. 클렌징 폼 안 쓰고. 이것도 제가 옛날에 보여드린 적 있는데 이게 이걸로만 씻어도 오일 썼을 때 남는 미끄덩함? 그런 게 전혀 없고 이것도 거의 세 통, 네 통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쓰는 클렌징 제품은 물과 클렌징 오일이 답니다. <laughs> 우리 집의 자랑, 자동 핸드 워시입니다. <laughs> 화장대는 그때 룸투어에서 보셨던 거랑 뭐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laughs> 이게 되게 저에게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일단은 여기 이렇게 위에 올라와져 있는 제품은